삼십 분. 그래 마지막 마지막 게스트 그 친구는 내가 주의를 많이 줘야 되는 친구야. 아, 다 됩니다. 무료 상담에 다 해드릴게. 뿡뿡차차님. 요 댓글 참고해가지고 올려줘요. 예, 장날마다 안 옵니다. 분명히 아셔야 됩니다. 요 딱 방송이 끝나고 전화 오시면 십만 원입니다. 사주가. 아시고 봐, 봐야 됩니다. 지금 영업시간인데 오늘 뭐 예약도 없고 보시 좀 하려고 왔습니다. 이 딱 끄고 나서 전화 오시면 십만 원입니다. 입금 후 어, 감명 진행합니다. 지금 편하게 하세요. 지금 헷갈리시면 곤란합니다. 역쪽에 오만 원짜리 뭐 그런 그 철학원 원장이 아닙니다. 저는 도사입니다. 예. 귀신같이 보니까 어차피 뭐 유료하고 좀 차이는 있습니다만은 거의 뭐 큰 골격은 제가 좀 찾아드리는 편입니다. 아, 갈매기님 여자면 되고요. 남자분 같으면 그냥 대기실 구경 마세요. 이 번개는.